안녕하세요. 평가과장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재가장기요양기관 평가 매뉴얼 기본 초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영상들 시청 잘하고 계시죠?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뭐냐면 저희 평가과장에서는 어, 지역협회에 대한 오프라인 세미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당장에 유월 십사일 날 우리 서울 중랑구에 있는, 어, 재가기관 협회에서, 어, 평가 세미나 강의 요청을 하셔가지고, 어, 제가, 제가, 어, 유월 십사일 날 우리 중랑구에 가가지고, 어, 네 시간 동안 우리 지역 중랑구 지역협회 재가기관 원장님들 모시고 네 시간 동안 평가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유월 십사일 날 지금처럼 아마 저희 같은 경우는 음, 기존 십구 년도에는 사단법인 한기협의 뭐 서울지부, 뭐 대구지부, 충북지부 등 뭐 다른 협회 같은 경우도 뭐, 어, 어디였더라? 거기가? 아, 나주, 나주 쪽부터 해가지고 뭐 경기도 시흥 다양한 곳의 협회 교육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영상은 뭐냐면, 어, 저희 유튜브 평가과장 채널 보시면서, 아, 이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으로 우리도 좀 교육을 받고 싶다. 근데 그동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 교육을 진행을 못 하셨잖아요. 어, 이제 지역협회에서 많은 오프라인을 진행, 교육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진행함에 있어서 만약에, 어, 강의를, 강의를 좀, 좀 전문가에게 좀 강의를 맡기고 싶은데 이런 강의 부분에서 고민이 많은 우리 시청자분이나 지역협회 관계자분이 계시다면, 어, 화면에 보고 계신 저희 엘티씨원, 저희 평가는 공칠공칠칠 전화로 하셔가지고요. 어, 평가 오프라인 세미나 지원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면, 어, 저희 쪽에서, 어, 최대한 일정을 조정해가지고, 어, 평가 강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의 시간은 저희 같은 경우는 네 시간 정도 강의를 지원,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단순하게 매뉴얼이 있는 게 아니라, 음, 네 시간 동안 우리 원장님들의 평가 준비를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진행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강사는 보통은 다른 분보단 제가 거의 다 진행을 합니다. 왜냐면 오프라인 세미나는, 어, 굉장히 중요한 <laughs> 부분이기 때문에 강의는 제가 지원하고 있고요. 어, 최소 삼십 개 기관 이상이 모이시는 자리라면 저희 쪽에서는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그런 부분들, 어, 만약에, 어, 지역 내 협회 교육을 진행하겠다고 하신다면 저희 평가과장에 전화하셔가지고요. 어, 지역 강의 요청을 하시면 저희 쪽에서 지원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평가 아주 기본 그 신고 대조표가 발표가 되긴 했지만 이제 평가가 진행이 될 거고요. 어, 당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 십사일 날 우리 중랑구협회는 되게 빠릅니다. 빠르게 아마 회원분들을 위해 가지고 평가 교육을 진행하는 것 같으세요. 아마 전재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전재협 내 산하에 있는 우리 그, 음, 중랑구협회라고 하셨으니까요. 어, 만약 시청하신 분 중에 중랑구협회 회원분이 계시면 유월 십사일 날, 어, 오프라인에서 어, 코로나 이후 십구 년도에는 세미나를 많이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진행 못했던 건데 유월 십사일 날 중랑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신 분 많은 분들도 지역 내에, 어, 협회, 어, 교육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저희 평가장에 전화하셔가지고요. 강의를 저에게 맡기시면 됩니다. 자, 앞으로 평가에 있어서 우리 시청하신 분들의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